하늘문을 여는 오일 밤입니다. 지금 여러분을 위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이 시대는 군중 속의 고독의 시대입니다. 군중 속의 고독의 시대가 되면 사람들의 내면이 변화됩니다. 군중 속의 고독의 시대가 되면 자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고민하던 인격의 시대에서 타인에게 어떻게 보일지를 고민하는 성격의 시대로 변하게 됩니다. 군중 속의 고독의 시대가 되면 자존감이 아닌 자존심을 따지는 시대로 변하게 됩니다. 군중 속의 고독의 시대, 성격의 시대, 자존심의 시대가 되면 혼자만의 고립된 환경에 직면하게 됩니다. 군중 속의 고독의 시대, 성격의 시대, 자존심의 시대가 되면 혼자서 힘들어하며 혼자서 외로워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힘들고 외로울 때 누가 우리를 위로해 주겠습니까? 지금 이 시대는 바로 힘들고 외로운 영혼을, 상처난 심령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시대는 바로 무너진 심령을 회복할 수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힘들고 외로운 영혼을, 상처난 심령을 위로할 수 있는 사람, 무너진 심령을 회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누구이겠습니까? 그들은 바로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의 사람이 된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바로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아 위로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은 사람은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게 되며 어떤 고난에도 무릎을 꿇지 않게 되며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게 되는 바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받는 사람은 바울 선생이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선포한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일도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어떤 고난에도 무릎 꿇지 않는 사람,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 바로 그러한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으로부터의 위로와 회복을 받는 자들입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위로받는 자를, 회복받는 자를 통하여 새로운 망대, 새로운 길라잡이, 새로운 지킴이로 세우시기 원하십니다. 그러한 자들이 바로 거룩한 자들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바로 이 땅의 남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러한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시대를 준비하는 거룩한 무리들, 곧 위로와 회복을 준비하는 자들은 늘 힘들어하며 고난 가운데 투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거룩함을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거룩하지 않는 땅, 낯선 곳을 여행한다고 생각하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사람은 낯선 곳을 여행할 때면 늘 어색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익숙하지 못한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래서 움찔거리기도 하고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망설임의 시간을 보냅니다. 이 움찔거림과 망설임이 세상에서 실패하게 합니다. 익숙함이 없는 곳에는 승리도 없습니다. 익숙함이 없는 곳에는 다정함도 없습니다. 익숙함이 없는 사람에게는 마음도 정도 멀어집니다. 그러나 익숙한 사람들, 오랫동안 만나서 정을 나눈 사람들은 비록 몸이 멀리 떨어져 있을지라도 마음은 멀어지지 않습니다. 그 오래 묵은 정이 마음에 심기어져 열매 맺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익숙함이 신앙이 되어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익숙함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신앙은 익숙함입니다. 믿음은 익숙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익숙함, 성령 하나님과의 익숙함, 창조주 하나님과의 익숙함이 바로 우리를 강하게 합니다. 주님과의 익숙함이 넘치는, 성령님과의 익숙함이 넘치는, 하나님과의 익숙함이 넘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이 익숙함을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의 말씀과 같이 만날 만한 때에 하나님을 찾아서 만나야 합니다. 주님이 가까이 계실 때에 반드시 주님을 불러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선포하시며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 이 시간에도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 시대는 군중 속의 고독의 시대, 성격의 시대, 자존심의 시대가 아니라 주님을 찾아서 주님을 만날 시대입니다. 오늘 오일 밤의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이 가까이 계실 때에 부르는 우리 모두가 되어 모든 저주와 환난들을 끊고 위로와 평화가 넘치는 주님으로부터 오는 놀라운 은혜와 표적과 축복이 넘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소망합니다. 큐티 일. 지금 여러분을 위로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지금 여러분은 주님을 만나고 계십니까? 삼. 지금 여러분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평화를 누리고 계십니까?